안녕하세요, 그레이샤입니다. 지금 저는 뉴욕의 iconic한 동네인 소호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소호의 중심부에 자리한 정말 멋진 건축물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건축 예술이라 불릴 만한 오육오 브룸 소호입니다. 이 건물은 제가 소호에서 가장 좋아하는 콘도이기도 해요. 오육오 브룸 소호는 프리츠커 수상자인 세계적인 건축가인 렌조 피아노가 뉴욕에서 처음으로 설계한 주거용 프로젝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과 건물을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자, 여기는 유닛 엔 나인 씨고요. two bedroom, two and a half bathroom입니다. 와, 들어오자마자 엄청 넓은 공간에 인테리어를 너무너무 잘 해놓으셨네요. 창문이 다 full floor to ceiling window 창문입니다. 이쪽은 dining area인데요. Dining area의 창문은 완전 통짜 창문. 이제 여기 참고로 이 창문은 low iron glass라고 해서 일반 glass보다 더 extra clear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비쌀 거예요. 그래서 view도 너무나 멋지게 보입니다. 통짜 유리 앞에 홀란 터널이 있는데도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 이 dining 공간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Dining table을 round로 쓰고 계신데요. 큰 dining table을 갖다 놔도 충분히 자리가 남는 큰 공간입니다. 와, 여기 샹들리에도 다 예쁘고요. 하나하나 자, 큰 plant도 있고 또 저쪽에는 큰, 와, 너무 멋진, 열어보고 싶은데 <laughs> 너무 멋진 고급스러운 캐비넷이 있습니다. 주방으로 오시면 island countertop과 kitchen 쪽 countertop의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참고로 바닥은 다 white oak, 넓은 wide plank white oak wood입니다. Finish들을 지금 바닥하고 맞춰서 white oak, 다 오크 나무로 custom made 디자인을 했어요. 자, 여기 주방은 모든 가전제품이 다 밀레입니다. 다 밀레고 수납 공간도 아래 위로 엄청 많습니다. 자, 심지어 여기 와인 fridge도 크게 있고요. Cooking top과 countertop 모두 다 lava stone이에요. 굉장히 내구성이 좋고요. 자, 이제 master bedroom으로 갈게요. 다시 봐도 정말 넓은 거실입니다. 자, master bedroom 들어오면 wow, 이 master bedroom도 floor to ceiling window 통짜 창문이고요. 북향인데도 엄청 밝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queen size bed 같은데요. 여기 king size bed와 양쪽에 side table이 들어가고 나서도 자리가 충분히 남는 넓은 공간입니다. 의자 하나 있고 또 저기 다른 또 의자 있고요. 큰 의자가 있고 여기 큰 dresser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리가 이렇게 남아돕니다. Wow. Bathroom으로 가면 샤워, wow, 너무너무 잘 해놨어요. Bathroom. 자, 스파를 갈 필요가 없네요. 샤워실은 extra large네요. Wow. 이 finish들 다 하나하나 보면 이거 다 marble인데요. 사이사이 멋지게 디자인돼 있죠. 여기 천 벽부터 바닥까지 다 맞춰놨고요. 굉장히 큰 master bathroom의 샤워실입니다. 굉장히 큰 two sink, vanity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 수납 공간도 많고 이거 연결시켜서 여기는 화장대 공간으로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space가 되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closet이 큰 게 두 개 있어요. 굉장히 큰 closet 하나, 이쪽에도 똑같이 엄청 큰 closet 하나. 이 closet 안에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왜 이 집이 하이엔드냐 하면 이 문 하나하나가 굉장히 두껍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게 하나하나 두꺼워서 가격, 그래서 가격이 비쌀 거예요. <laughs> Master bedroom 건너편에 프라이버시가 완벽하게 보장이 되는 second bedroom이 있는데요. 와, 여기도 똑같이 서향, 통창, 굉장히 밝고 조용하고 넓은 공간입니다. 자, second bedroom도 인테리어를 너무 잘 해놨어요. 여기에 충분히 king size bed랑 side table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인데요. 저기다가 dresser도 두셨고 또 여기에는 어, 일할 수 있는 오피스 공간도 마련해 놨네요. 여기 second bedroom의 bathroom도 ensuite bathroom이에요. 바닥부터 천정 모든 공간 다 marble finish고요. 샤워실도 굉장히 크고요. 모든 화장실의 vanity도 다 white oak입니다. 여기에 좀 열 수는 없는데 walk-in closet 정도 사이즈 되는 굉장히 큰 closet이 또 bedroom, second bedroom 안에 있습니다. 자, second bedroom을 나오면 이 통로 앞에 washer and dryer vented out 된 게 있고요. 그 앞에 wow, powder room도 너무 멋지게 해놨네요. 자, 이 powder room도 다 white oak로 해놨고요. 자, 이 유닛은 two bedroom, two and a half bathroom이고요. 약 천칠백 square feet 정도 되고요. 이 유닛의 매력은 보시다시피 통창 유리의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가격은 사 점 삼 million이고요. Common charge하고 tax 합치면 약 육천육백 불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amenity를 보러 가시죠. 자, 여기 이제 amenity를 보러 오 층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atrium.
음! 오, 이 공간이 밖에서 보면 이게 어떤 공간인가 했는데 맞아요. 이게 atrium이네. 이 담쟁이 넝쿨, 와, 이제 계속 올라가게 이렇게 만들어 놨구나. 이 atrium을 사이에 두고 남쪽에 타워가 있고 북쪽에 타워가 있고 그래서 타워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콘도는 그렇게 되어 있고요. Wow. 이거 잘못하다가 너무 이 lower iron 비싼 window라서 <laughs> 잘못하면 정말 이마찌기 십사일겠는데. Wow. Wow. 렌조 피아노의 설계. 프리츠커 아키텍처 상을 <laughs> 받을 만한 <laughs> 멋진 디자인이네요. Wow. 자, 여기는 library 라운지. 책도 너무 공간이 너무너무 넓네요. Wow. 오, 여기 library 통창 유리. 아무도 없어서 그리고 쾌적해서 책 읽고 싶네요. <laughs> 건너편에 dining room으로 가봅시다. Dining area. 아, 여기도 여기 책 library처럼 이거 그대로 해놨네. 다 white oak로 다 해놨어요. 자, 이 빌딩은 주차장이 있고요. 자동 주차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주차 공간을 따로 구입할 수 있고, 지금 아래로 보이시는 이 공간은 porte cochere, 차를 운전해서 갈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멋지게 되어 있고, 중간에 있는 아트 작품은 계속 돌고 있습니다. 여기 수영장 층인데요. 어, 이 인테리어도 다 사우나 느낌으로 어, 이거 락커도 다 번호로 해서 해놨네요. 음, 분위기 있게 해놨네. 오, 호텔, 호텔 수영장인데 여기 수준이? 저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자, wow. 자, 수영하고 여기 나와서 쉬고, wow. 너무 예쁘다 여기. 오, 아웃도어 공간 너무 잘 해놨고요. 앞을 돌면 이 <laughs> 멋진, 오, 반대쪽에 steam room. 와, 엄청 큰 steam room.
우와.
어, 잘 해놨네 steam room도.
더워.
오. <laughs> 자, 여기는 건식 사우나. Wow. 어, 건식 사우나.
어, 진짜 더운데? 좀만 이따 가자.
<laughs> Wow, 사우나, 스팀 사우나, 건식 사우나. 무드 있는 음악도 나오고요. <laughs> 자, 이제 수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수영장 너무 아늑한 호텔 안 수영장 같고요. 오십오 피트 salt water 수영장이고요. 도시 속의 자연, green green. 그다음에 통창문으로 보이는 맨하탄의 빌딩들, downtown view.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무도 사람들이 좀 수영을 안 하네요.
자, 이제 gym으로 가볼게요. 아기자기한 Children's Playroom입니다. 음. 여기 나무에 너무 잘 해놨다, 예쁘게.
나무야?
Wow. 예, 심지어는 Children's Playroom에 있는 냉장고도 ice <laughs> 나오는.
되나요? 바베큐가
멜리사도 바비큐 그릴도 있네.
Oh my god.
이 빌딩에 바비큐 그릴 없는 걸로 알는데. <laughs> 여기는 아까 atrium에서 봤던 공간인데요. 자, 차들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저쪽으로 가는 자동 주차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맨하탄에서 굉장히 보기 드물죠. 자, 주차 공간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펜트하우스에 노박 조코비치 테니스 플레이어가 펜트하우스에 살고 있습니다.
오.
뭐 항상 사는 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서 여기 입주하시면 가끔씩 노박과 같이 테니스를 당연히 못 치겠죠.
<laughs> 동네 보러.
<laughs> 어, 자, 이제 동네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오육오 브룸 소호 앞에서 나오면 바로 위에 오 성급 도미니크 호텔이 있습니다. 새로 생긴 호텔이고요. 오 성급 호텔이고요. 도미니크 호텔. 옆에는 베스티, 이것도 뭐 여기 오랫동안 있던 레스토랑. 이게 지금 public 공간이에요. 저 안 사이에. 그래서 아까 오오오에서 나오면 여기 public 공간 있고, 오육오 브룸 소호 저기 보이지? 저 사이 공간으로 있고, 트레이더 조도 생겼어요. 엄청 큰 트레이더 조도. 여기는 엄청 고가 모터사이클 두카티.
오.
왜 이 동네에 이 motorcycle shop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옷들도 motorcycle 옷들도 저기 shop들 전문 shop들이 있더라고.
오.
So I don't know why it's in here. So 이거는 지금 알토로 팔라디스 내가 이걸 생각을 한 거야. 여기 초록색 파란색으로 뭐라고 조그맣게 써있지. 이게 버거가 없었는데 여기가 버거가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저 메뉴로 집어넣은 거야. 저렇게 알트로 버거.
오케이. 여기서 먹겠습니다.
어, 버거를 먹는 걸로.
오늘 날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어, 오늘 완전 환상의 날씨. 어저께 비가 그렇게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어, 완전
어, 그래서 사람들이 다 밖에 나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머, <laughs> 이거 뭐야?
앉아봐, 앉아봐.
어, 더러운데?
앉아봐.
아, 더러운데? <laughs> 돌아가는데?
돌아가?
어, 심지어는 돌아가. 와. <laughs> 심지어는 돌아가. 오. 이게 나름 park예요. <laughs> 내가 어제 와서 깜놀했잖아요. 저 빌딩 언제 올라갔지 저거? <laughs> 저기 밑에 다 그냥 없었거든요, 빌딩. 올라간 거야, 저기가. 여기 쭉 다 소호. 네, 소호 밑으로 가면 트라이베카, 위로 가면 웨스트 빌리지.
음.
굉장히 어, 핫한 area입니다. 소호 꿈에 그리는 동네. 어, 저기 보이네요. 저게 오육오 브룸 소호. 저기 사이에 atrium 공간.
어.
<laughs> 거리 곳곳의 예술, 때로는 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마치 움직이는 아트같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무궁무진한 맛집이 즐비한 소호의 매력. 이곳에 자리 잡은 오육오 브룸 콘도 어떠셨어요? 단순한 콘도가 아니라 진짜 하나의 라이프스타일을 담은 것 같아요. 이 오육오 브룸 소호에 resale, 또 개발업자가 팔고 있는 유닛도 있고요. 렌트도 있습니다. 지금 buyer's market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바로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입니다. 안녕. So, funnel is the
근데 funnel이 뭐야? 샐러리 친구.
아닌 에, 이렇게 대가리 동그래가지고 하얘가지고 이렇게 밑에 털 달린 거.
대가리, 대가리 동그란.
Root vegetable, I guess.